여러분, 제가 일단은 요 과금을 조금 했거든요. 월정액을 두 개 샀고요. 이거 두 개를 샀고요. 그리고 솔직히 지난번에 우리 아깜정님이 저한테 이거를 바꿔달라고 그때 후원을 또 해주셔가지고 이거를 일단 먼저 살 겁니다. 이 안경녀를 보기 싫다고 <laughs> 그러셔가지고 요거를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 아깜정님이 바꿔달라고 계속 그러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후원까지 해주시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참치캔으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있어요. 그, 그걸로 산 거예요. 원스토어로. 일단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주인님.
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랬던 그녀가 <laughs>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이트 드레스 콘스탄차입니다. 네. 어때요? 아, 변태 같다니. 아니, 변태 같다뇨. 말씀이 심하시네. 그리고 제가 이제 과금을 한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얘를 살까 말까 고민 중이거든요. 제가 갓 미호를 살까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과금했어요. 삼만 삼천 원.
선물? 고마워, 사령관. 그런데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무리했지. 아주 그냥 로비가 화사해졌구만. 로비가 화사해졌어. 터치요?
<laughs> 아닌데 누구 줄 건지 아직 말 안 했는데? 음, 정말 맛만 보는 거다. 알았지? 어딜 만지는 거야?
아, 아. 아, 미안해. 난 앞에, 아, 이거 앞치마 만졌는데?
잘못 만든 건 주머니에서 꺼내 먹어도 돼.
저 이거 앞치마 만졌어요, 여러분들. 이거 봐요.
잘못 만든 건 주머니에서 꺼내 먹어도 돼.
앞치마 만졌, 아니, 앞치마 만졌다니까. 이 국자, 국자. 국자, 국자 만졌죠, 아까.
응. 잘못 만든 건 주머...
<laughs> 왼쪽 하단에 눈알 위에 있는 아이콘 누르면 배경이 바뀐다고요? 왼쪽, 아, 이거. 오! 우와! 어, 좋은데? 여름이니까 이걸로 하죠. 오! 이게 다 여러분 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좋아서 하겠습니까? 자, 오늘은 램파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램파트가 또 이 스킨이 또 멋있더라고. 여기, 아, 여기 있다. 스킨이 멋있더라고요, 또. 근데 얘는 살지 안 살지 잘 모르겠고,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성능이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이거 즉시 완성할까요? 어차피 많은데? 즉시 완성하고 레벨업 하죠. 그러면 어때요?
건전한 시민과 바이오로드가
건전한 시민과 쫄작 램파트 올릴 수 있는 쫄작 십팔 미호 나오는데 램파트.
임무 승인합니다.
아, 얘구나. 얘 리더. 경험치 먹으라고.
감사합니다. 오메가 산업의 기술력에 걸맞는 위치입니다.
가자. 근데 여러분 이거 신캐 나왔다고요?
안전모드
이거 돌릴 때 잠깐 보, 보죠. <gasps> 뭐야? 얘도 머리가 세 개네? <gasps> 아니 근데 저기 어떻게 말이 안 되는 몸인 것 같은데. 얘가 언제 추가돼요?
진압 준비 완료.
목요일 예상. 오베로니아 레아. 약간 요정 개념인가봐요.
제 이름은 레이시.
와, 근데 되게 몸매가, 저는 가슴 보려고 게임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가슴 보려고 게임하는 게 아니라 게임을 라스트 오리진의 게, 그 캐릭터를 조합을 하고 육성을 하고 강화를 해서 못 깨는 곳을 편성과 그런 스킬 이해도를 바탕으로 공략하려고 하는 겁니다. 와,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근데 이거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원스토어 버전은 왠지 이게 사라질 것 같은 기분은 저만 드는 건가요? 와, <gasps>
제가 주인공이지.
얘 그 B급 아니에요?
정말 어쩐지 조용히 무릎만 베고 계신다고 생각했어요.
아, A급이에요?
조금 그만해요.
저 있는데 다프네?
이해했어요.
우와! 짱 이뻐. <laughs> 짱 이쁜데? 우와. 이거는 로봇인가봐요. 로크. 와, 이거 좀 간지난다. 둘. 우와. 오, 와. 우와. 너무 멋있는데? 유미. <laughs> 개귀엽네.
이거면 되겠지?
<laughs> 개귀엽네, 얘. 얘 왜 이렇게 귀여워요? 와이파이 키는 거 봐, 씨. 아, 얘가 소환이구나. 아, 소환 이쁘다.
더 이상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와, 이쁘다. 저 얘도 갖고 싶어요. 소환. 캐럴라이나. 얘도 왠지 겁나 귀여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다. 얘도 약간 버퍼 같은 개념이겠죠?
아주 좋아!
<laughs> 아, 이 공모전 삼이에요? 와, 잘 만든다. 이제 다프네. 여기다 그냥 발키리 넣고 키워요? 쫄작하듯이? 올 회피로 주면 되고. 아, 그거 회피 가뜩이나 쌓여 죽겠는데 그거 먹, 다 먹여야겠다. 올 회피 먹이면 된다 이거죠? 올 회피. 제가 못 봤나봐요, 그러면. 오! 나왔다! <laughs> 나왔다. 나왔다. 제저. 나왔다. 나왔고. 좋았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구요. 아씨. 이 새침한 얼굴 어떻게 할 거야. 차도녀 같은 이런 느낌. 음악회 드레스요. 이거요. 전 이게 너무 좋거든요. 아, 고민되네. 이게, 이게 경험치인가요? 아, 교본이 스킬 경험치. 아, 누르고 있었나? 아, 그렇구나.
선물입니까?
와, 오십오야 바로? 개 높아지네? 바로 오십오 레벨이 되네? 샌드걸. 얘도 먹이고. 지니야. 야씨, 삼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증가나.
강화 감사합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혼자 도는 거잖아요. 얘가 이렇게 앞에서 하는 거잖아. 이거 빼도 돼요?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아직 회피가 부족해요? 아, 아직 스펙이 모자라서 이렇게 하면 맞아 죽는다고? 아, 그럼 얘는 그냥 일단 뒤에다 놓을까? 다 사? 아, 어차피 금방 모인다고? 와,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올라요 여러분. 가자! 칠십오 점 이 퍼센트.
강화 감사합니다.
와.
역시
야, 근데 나는 일러는, 일러는 이게 더 좋은데? 근데 에스디는 사실 이거보단 이게 낫네. 확실히. 두 개 다 사라고? <laughs> 아니, 어차피 한 개밖에 못 끼잖아. 아, 원스를 보고 사라고요? 아, 이건 좀 고민해보겠습니다. 이건 저는 원스도 좀 보고요.
드디어 합류했어요.
아, 최근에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데. 에픽세븐 간 다음에 가냐 안 가냐 고민하는 것만큼 힘든 건데요.
수영복 비키니를 살 거냐, 아니면 비키니. 아, 근데 그 일러가, 드레스 일러가. 아, <laughs> 오만 감사합니다. 이거 사야겠는데? 음, 좋아. 제가 여기 스킨에다가요 이름을 좀 써놓을게요. 드랍. 그럼 이걸로 갑시다. 남는 참치는 이제 여기로 갈지 요런 식으로 갈지.